오늘은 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딱 이렇게 들어가기 좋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딱 허리까지 오고 물 맑기는. 오늘은 마스크 새로운 거 썼어요. 더블케이 유리 마스크. 일단 여기 앞에는 낮아요. 서서 있을 정도로. 그래서 초보자들이 놀기에 아주 좋은 포인트입니다. 와, 물 진짜 맑습니다. 진짜. 와. 저희들 저쪽 방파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쪽에 지금 치어떼들이 엄청 많대요. 가보시죠. 진짜 많다. 와, 저거 풍선 몇 마리야 도대체. 오늘은 울릉도입니다. 여기는 천부제 이 방파제입니다. 여기 이렇게 주차할 곳이 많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해수풀장도 있습니다. 무료 샤워장이 있어요. 여기는 남자, 여기는 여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 화장실도 있습니다. 방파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넓은 포인트입니다. 지금 방파제 끝에 치어떼들이 미친듯이 많이 있어요.
자기 뒤에 물고기 졸졸졸졸 따라다닌다.
가려고.
아, 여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물이 너무 맑다. 그리고 초보들도 아이들도 그리고 고수들도 다양한 사람들이 놀기 좋다. 시야가 너무 맑다. 들어가기 편하다. 모래가 없다. 주차하기 편하다. 화장실이 있다. 물고기도 많다. 아, 너무 좋습니다. 여보 좋았지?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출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포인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지금 이거는 고프로 식스로 찍고 있어요. 제 고프로 십일이 침수로 고장이 났습니다. 이것도 언제 침수될지 모르겠지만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 <laughs>